안녕하세요. 가을의 정취가 무르익는 시월, 그리고 그 이후의 계절들을 남산타워와 함께 아름답게 채워나갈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지금부터 펼쳐질 남산타워의 다채로운 사계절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일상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시월을 기점으로 남산타워와 그 주변에서 어떤 특별한 순간들을 경험할 수 있을지 상세히 소개해드릴게요. 가을의 절정에서 겨울의 고요함, 그리고 다시 봄의 생동감과 여름의 활기까지 남산타워는 언제나 서울의 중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는 마치 한 편의 영상처럼 계절의 변화 속에서 남산타워가 선사하는 아름다움과 즐거움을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눈을 감고 남산타워와 함께하는 환상적인 여정에 함께하시죠. 이 이야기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남산타워는 가을의 풍요로움 속에서 특별한 행사들로 가득할 예정입니다. 이 시기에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할 가장 큰 축제는 바로 이천이십오 가을 남산 와인페어입니다. 이 행사는 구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미 시작되었지만 그 여운은 시월까지도 충분히 이어질 것입니다. N서울타워에서 이백여 종 이상의 와인을 시음하며 가을밤의 낭만을 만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 단순한 와인 시음을 넘어 라이브 공연과 다양한 이벤트들이 어우러져 축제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킬 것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선선한 가을바람이 부는 남산타워 아래에서 아름다운 야경을 배경삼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와인 한 잔을 기울이는 모습, 그 자체만으로도 한 폭의 그림이 될 것입니다. 또한 와인 페어에서는 와인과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다양한 페어링 푸드도 준비될 예정입니다. 네이키드 치즈 플래터의 풍부한 맛, 버터바의 부드러움, 그리고 브레디 포스트 프레첼의 짭짤함까지 미식의 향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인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더욱 반가워할 소식은 사백여 종의 와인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와인 장터도 운영된다는 점입니다. 평소 접하기 어려웠던 와인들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와인 애호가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행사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이라는 중요한 해이기도 합니다. 이를 기념하여 남산서울타워와 도쿄타워에서 한일 관계를 상징하는 배색으로 동시에 점등하는 행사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사적인 의미를 담은 이 점등 행사는 양국의 우호를 다지고 미래를 기약하는 뜻깊은 자리가 될 것입니다. 서울의 밤하늘을 수놓을 아름다운 불빛은 단순한 조명을 넘어 희망과 화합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남산타워는 이처럼 특별한 이벤트 외에도 언제나 다양한 행사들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서울타워 웹사이트를 통해 최신 이벤트 정보를 확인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과거에는 임영웅 더 모먼트, 하늘빛 축제, 남산가족걷기대회, 옥토버페스트 등 다채로운 행사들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도 분명 새로운 테마와 내용으로 여러분을 즐겁게 할 행사들이 준비될 것입니다. 시월 중순, 특히 십 일부터 십육 일 사이에는 서울 및 수도권 지역에서 다양한 축제들이 개최됩니다. 비록 남산타워 자체 행사는 아니지만 남산타워를 방문하는 길에 서울생활예술 페스티벌이나 궁중문화축전과 같은 다른 축제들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가을의 서울은 축제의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 거리를 제공합니다. 시월 십팔 일부터는 구로구에서 구로꿈나무 인형극제가 열립니다. 구로시장, 구로리공원 등에서 인형극, 퍼레이드, 체험 부스 등이 운영될 예정이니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는 특히 즐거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남산타워 방문과 더불어 서울의 다른 지역에서 열리는 이러한 문화 행사들을 함께 경험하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것입니다. 또한 고양시에서는 고양가구박람회와 고양독서대전 등 다양한 축제가 시월에 열립니다. 남산타워와는 거리가 있지만 서울 근교의 다른 지역으로의 나들이를 계획 중이라면 참고할 만한 정보입니다. 시월의 남산은 쾌청한 날씨 속에서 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할 것입니다. 단풍으로 물든 남산의 가을은 그 자체로 한 폭의 그림입니다. 남산타워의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서울 시내의 전경은 물론 남산 둘레길을 따라 걷는 단풍놀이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시월이 지나가면 남산타워는 겨울의 문턱에 들어서게 됩니다. 십일월과 십이월은 남산타워가 또 다른 매력을 뽐내는 시기입니다. 늦가을의 정취가 채 가시지 않은 십일월 초에는 황금빛으로 물든 남산의 단풍을 여전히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순을 넘어서면서 점차 겨울의 기운이 짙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남산타워는 연말 분위기로 물들기 시작하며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과 조명으로 방문객들을 맞이할 것입니다. 겨울밤 반짝이는 남산타워의 조명은 서울의 밤을 더욱 로맨틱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타워 내외부에 특별한 포토존이 마련되어 연인들이나 가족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선물할 것입니다. 타워 꼭대기에 있는 사랑의 자물쇠존은 겨울의 낭만과 어우러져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하얀 눈이 내린 남산타워의 모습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답습니다. 눈이 쌓인 남산 둘레길을 걸으며 고요한 겨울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색다른 경험이 될 것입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남산타워의 야경을 바라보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아쉬움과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설렘이 교차할 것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새해를 맞이하는 카운트다운 행사도 남산타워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의 중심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는 경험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겨울의 남산타워는 단순한 관광 명소를 넘어 한 해를 돌아보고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는 의미 있는 공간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옵니다. 삼월, 사월, 오월의 남산타워는 새로운 생명력으로 가득합니다. 벚꽃이 만개하는 사월 초, 남산은 온통 분홍빛으로 물들어 장관을 이룹니다. 남산둘레길을 따라 걷는 벚꽃길은 서울 시내에서 손꼽히는 벚꽃 명소 중 하나입니다. 남산타워를 배경으로 활짝 핀 벚꽃은 그야말로 절경을 선사합니다. 봄바람에 흩날리는 벚꽃잎은 낭만적인 분위기를 더하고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연인이나 가족들과 함께 산책하는 것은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봄에는 또한 남산타워에서 다양한 야외 행사와 플리마켓 등이 열릴 수 있습니다. 싱그러운 봄 기운 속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다채로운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푸른 잔디와 형형색색의 꽃들이 조화를 이루는 남산의 봄 풍경은 겨울의 고요함을 벗어나 다시 활력을 되찾은 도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월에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 단위 방문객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들이 많이 기획될 것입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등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은 남산타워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남산타워는 봄의 기운을 만끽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그리고 뜨거운 여름이 찾아옵니다. 유월, 칠월, 팔월의 남산타워는 도심 속 피서지가 되어줍니다. 푸른 잎으로 뒤덮인 남산은 싱그러움을 더하고 타워 꼭대기에서 바라보는 시원한 서울의 전경은 무더위를 잠시 잊게 해줍니다. 여름밤에는 남산타워의 화려한 야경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시원한 저녁 바람을 맞으며 야경을 감상하는 것은 여름날의 특별한 낭만입니다. 타워 주변에서는 밤도깨비 야시장과 같은 야간 행사들이 열려 방문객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남산타워에서는 다양한 문화 행사나 공연, 체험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것입니다. 특히 밤에는 시원한 바람과 함께 펼쳐지는 야외 공연이나 영화, 상영 등은 여름밤의 무더위를 식혀줄 오아시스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남산타워는 서울 시민들에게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끼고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남산타워를 찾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이는 남산타워가 제공하는 특별한 경험과 아름다운 풍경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남산타워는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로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여름밤의 남산타워는 사랑을 속삭이는 연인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합니다. 이렇게 남산타워는 사계절 내내 각기 다른 매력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시작되는 남산타워의 이야기는 끊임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가을의 풍요로움 속에서 시작하여 겨울의 고요한 아름다움, 봄의 생동감 넘치는 활기, 그리고 여름의 시원한 즐거움까지 남산타워는 언제나 그 자리에서 서울의 변화를 지켜보며 우리와 함께 숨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남산타워에서 어떤 계절의 추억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이천이십오 년 남산타워는 여러분의 특별한 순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문 전에는 N서울타워 웹사이트나 서울시 또는 용산구 문화 관광 웹사이트에서 최신 행사 일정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의 남산타워 방문 계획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남산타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서울의 상징이자 우리의 추억이 깃든 소중한 공간입니다. 사계절 내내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하는 남산타워에서 여러분의 이야기가 더욱 풍성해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남산타워와 함께하는 특별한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앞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을 시작으로 남산타워의 사계절 매력을 간략히 살펴보았지만 서울의 심장부에 우뚝 솟은 이 상징적인 랜드마크는 훨씬 더 많은 이야기와 경험을 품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각 계절별로 남산타워가 선사하는 더욱 깊이 있는 매력과 숨겨진 이야기들을 세심하게 파헤쳐보며 여러분의 방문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릴 구체적인 팁들을 제시해드리고자 합니다. 단순히 볼거리를 넘어 오감을 만족시키고 정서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남산타워의 다채로운 면모들을 함께 탐험해보시죠. 이 상세한 탐험은 여러분이 남산타워를 단순히 방문하는 것을 넘어 그곳에서 진정한 의미와 감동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다시 시작되는 남산타워의 사계절 속으로 더욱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남산타워는 황홀한 가을의 정점에서 그야말로 축제의 장이 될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구월 말부터 시작되는 이천이십오 가을 남산 와인페어의 분위기는 시월 내내 절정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와인페어는 단순한 시음회를 넘어 와인 문화와 미식을 한데 묶은 종합예술축제에 가깝습니다. N서울타워 주변을 아름답게 수놓을 이백여 종의 와인 부스들은 각기 다른 스토리와 풍미를 자랑하며 방문객들은 세계 각국의 엄선된 와인들을 직접 맛보고 비교하며 자신만의 인생 와인을 찾아 나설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가을밤의 정취를 더욱 깊게 물들일 다채로운 라이브 공연들이 펼쳐집니다. 재즈밴드의 감미로운 선율, 어쿠스틱 기타의 부드러운 화음, 그리고 때로는 열정적인 팝음악이 남산의 밤하늘을 수놓으며 와인과 음악이 어우러진 환상적인 조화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러한 공연들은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니라 와인 한 잔을 마시며 느끼는 감동을 배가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또한 이 축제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바로 와인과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페어링 푸드입니다. 최고급 치즈로만 구성된 네이키드 치즈 플래터는 와인의 풍미를 한층 더 끌어올려줄 것이며 달콤하고 부드러운 버터바는 디저트 와인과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할 것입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브레디 포스트 프레첼은 가벼운 스낵으로 와인과 함께 즐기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푸드트럭과 로컬 맛집들의 참여로 와인페어는 그야말로 미식의 향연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와인 애호가들을 위한 특별한 기회, 사백여 종의 와인을 시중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와인 장터가 운영됩니다. 평소 눈여겨봤던 고가의 와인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거나 새로운 와인을 발견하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문 소믈리에들이 상주하여 와인 선택에 도움을 주거나 와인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줄 수도 있으니 와인에 대한 지식을 넓히는데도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한국과 일본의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해입니다. 이 중요한 이정표를 기념하기 위해 남산서울타워와 도쿄타워가 동시에 특별한 색상으로 점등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조명쇼를 넘어 양국 간의 오랜 역사와 관계를 상징하며 미래의 평화와 협력을 기원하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서울의 밤하늘을 밝힐 남산타워의 특별한 조명은 서울 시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순간에 남산타워를 방문하여 그 특별한 감동을 직접 경험해보는 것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또한 와이티엔 서울타워는 연중 다양한 테마의 이벤트와 전시를 꾸준히 기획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케이 팝 스타의 특별 전시인 임영웅 더 모먼트와 같은 팬심을 사로잡는 행사부터 아름다운 빛으로 남산 전체를 물들였던 하늘빛 축제, 시민들의 건강을 도모하는 남산 가족 걷기 대회, 그리고 독일의 유명 축제를 재현한 옥토버페스트 등 다채로운 행사들이 성공적으로 개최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도 분명 새로운 트렌드와 대중의 관심을 반영한 혁신적인 행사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방문 전에 와이티엔 서울타워의 공식 웹사이트를 확인하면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으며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이벤트를 찾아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시월은 서울 전역이 축제의 물결로 넘실거리는 달입니다. 특히 시월 십일부터 십육일 사이에는 서울 및 수도권 지역에서 풍성한 축제들이 열릴 예정입니다. 남산타워 방문과 연계하여 이러한 축제들을 함께 즐기는 것은 서울의 가을을 더욱 풍성하게 경험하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생활예술 페스티벌은 시민들의 창의적인 예술활동을 공유하는 장으로 다양한 공연과 전시, 체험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어 문화적 갈증을 해소하기에 좋습니다. 또한 고궁의 아름다움과 전통문화를 만끽할 수 있는 궁중문화축전은 덕수궁, 창경궁 등 서울의 주요 고궁에서 펼쳐지며 다채로운 궁중일의 재현, 전통 공연, 체험 프로그램 등을 통해 조선시대로의 시간 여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남산타워에서 서울의 현대적인 아름다움을 감상한 후 고궁으로 이동하여 전통의 미를 느껴보는 것은 색다른 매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시월 십팔일부터는 구로구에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구로꿈나무 인형극제가 개최됩니다. 구로시장, 구로리공원 등 지역 곳곳에서 펼쳐지는 인형극 공연은 아이들에게 꿈과 상상력을 심어줄 것이며 흥겨운 퍼레이드는 축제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킬 것입니다. 또한 직접 인형을 만들거나 인형극에 참여할 수 있는 체험 부스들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즐거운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남산타워와는 거리가 있지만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충분히 이동 가능한 거리이므로 가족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이 축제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이외에도 고양시에서는 시월에 고양가구박람회와 고양독서대전 등 다양한 테마의 축제들이 열립니다. 가구박람회에서는 최신 가구 트렌드를 엿볼 수 있고 독서대전에서는 다양한 출판사의 도서를 만나보고 작가와의 만남 등 문학적인 교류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서울 근교에서도 다채로운 행사들이 펼쳐지므로 남산타워 방문을 전후하여 주변 지역의 축제 일정을 확인해보는 것도 현명한 여행 계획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팔일에 맑고 화창한 날씨처럼 시월의 남산은 보통 쾌청한 가을 하늘 아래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 남산의 단풍은 그야말로 절경입니다. 붉고 노랗게 물든 나무들이 타워 주변을 에워싸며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연출합니다. 남산타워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서울 시내의 단풍은 그 어떤 전망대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장관입니다. 서울 시내의 빌딩 숲과 어우러진 오색 단풍은 도시와 자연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또한 남산 둘레길을 따라 걷는 단풍놀이는 가을 남산의 필수 코스입니다. 낙엽을 밟으며 걷는 길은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함께 가을의 운치를 더하며 곳곳에 마련된 벤치에 앉아 쉬어가며 아름다운 풍경을 눈에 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아름다운 단풍을 배경으로 인생 사진을 남기는 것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풍요로운 시월이 지나면 남산타워는 점차 겨울의 옷으로 갈아입기 시작합니다. 십일월과 십이월은 남산타워가 가을과는 또 다른 고요하면서도 낭만적인 매력을 뽐내는 시기입니다. 십일월 초순까지는 아직 늦가을의 정취가 남아있어 울긋불긋한 단풍의 마지막을 감상할 수 있지만 중순으로 접어들면서 서서히 겨울의 기운이 짙어집니다. 나뭇가지들이 앙상해지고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면 남산타워는 연말 분위기로 물들 준비를 합니다. 이때부터 타워 내외부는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과 반짝이는 조명으로 치장되기 시작하며 방문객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겨울밤 서울의 야경과 어우러진 남산타워의 조명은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다양한 색깔의 조명들이 타워를 감싸 안으며 서울의 밤을 더욱 로맨틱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타워 광장과 주변에 특별한 테마의 포토존이 마련됩니다. 거대한 크리스마스 트리와 아기자기한 장식들, 그리고 은은한 조명이 어우러진 이곳은 연인들에게는 최고의 데이트 장소이자 가족들에게는 따뜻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이 됩니다. 따뜻한 코코아 한 잔을 들고 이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며 소중한 순간을 기록해보세요. 남산타워 꼭대기에 위치한 사랑의 자물쇠존은 겨울의 낭만과 어우러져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하얀 눈이 쌓인 자물쇠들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보이며 사랑을 맹세하는 연인들의 마음을 더욱 단단하게 묶어주는 듯합니다. 만약 겨울에 눈이 내린다면 남산타워의 모습은 마치 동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하얀 눈으로 뒤덮인 남산 둘레길을 걷는 것은 색다른 경험이 될 것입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상쾌함을 느끼며 고요한 겨울 풍경 속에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발자국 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눈 덮인 남산은 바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사색의 공간이 되어줍니다. 따뜻한 커피나 차 한 잔을 손에 들고 남산타워의 창가에서 서울의 겨울 야경을 바라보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아쉬움과 함께 다가올 새해에 대한 설렘과 기대감이 교차할 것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한 해의 마지막 밤에는 남산타워에서 새해를 맞이하는 카운트다운 행사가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서울의 중심에서 수많은 시민들과 함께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는 경험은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화려한 불꽃놀이와 함께 힘찬 함성으로 새해를 맞이하는 순간은 그 어떤 곳에서도 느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겨울의 남산타워는 단순한 관광 명소를 넘어 한 해를 돌아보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되새기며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는 의미 있는 공간이 되어줍니다. 추운 겨울에도 따뜻한 온기와 추억을 선사하는 남산타워는 서울의 겨울을 더욱 아름답게 장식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길고 추웠던 겨울이 지나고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찾아옵니다. 삼월, 사월, 오월의 남산타워는 새로운 생명력과 활기찬 에너지로 가득합니다.